네, 높이뛰기의 최강자죠. 우상혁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아직 우상혁 선수와 친하지 않은 시청자분들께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.
네, 높이뛰기 선수 우상혁이라고 합니다. <laughs> 네.
네, 또 계속해서 본인 기록을 좀 깨나가고 있잖아요. 지금 본인 최고 기록이 몇이죠?
이 미터 삼십인데 맨날 도전 중에 있습니다. <laughs>
네, 그, 아, 오늘 사실 저는 좀 성공할 거라고 생각을 좀 해봤는데, 어, 아쉽지만 다음 기회를 좀 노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원인이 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?
뭐 제 자신을 좀 못 이기는 게 있지 않나. <laughs> 항상 도전 중에 있긴 한데 아직도 저를 못 넘어서고 있는 게 저를 못 이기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
네, 그럼 제가 다음 대회에서는 좀 본인을 이기는 모습을 보기 위해서 어, 다음에 또 어떤 부분에 좀 중점을 두고 훈련을 하실 예정이신가요?
그냥 저를 이제 이기려고 항상 이제 저를 의심하지 말고 그냥 하는 쪽으로 계속 자신감 있게 하는 게 저 이제 기록을 깰 수 있는 원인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또 우여곡절 많았던 올 한 해 마무리하셨습니다.
네.
지금 가장 먼저 하고 싶은 일이 뭔가요?
어, 시합이 끝났지만 그래도 내년에 올림픽이 있고 쟤는 이제 꿈이 좀 올림픽이기 때문에 좀 쉬다가 다시 한번 열심히 운동하는 게 지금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
네, 맞아요. 내년에 또 올림픽에서 제가 얼굴을 꼭 보고 싶은데요. 내년에 그러면은 목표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?
일단은 첫 번째가 제 기록을 깨고 이제 기준 기록을 넘어서서 올림픽에 도전해서 이제 그냥 메달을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 목표가 있습니다.
네, 오늘도 너무 멋있는 모습 제가 잘 봤습니다. 다시 한번 너무 축하드리고요. 어, 지금까지 어, 우상혁 선수 만나봤습니다.